칠십구 페이지 사백칠십이 번부터 풀이하겠습니다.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일에서부터 구까지 이고 피엑스는 k 그리고 는 케이피엑스는 일. 자, 이렇게 될 때, 자, 일에서부터 구까지라고 했어. 자, 이때 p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이거를 음, 보면은, 자, k가 일이 되면 p x가 일이면 우리 한번 해봐야 돼. p x는 일. 자, 이건 뭐 당연한 얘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가 되면 p x가 이가 되면 어떻게 돼? 이 p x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x 일의 두 배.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p k가 삼이 되면 x가 삼이면 뭐가 돼? 삼 피 엑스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까지 나온다. 자, 그 말은 뭐야? 피엑스 원 더하기 피 이 피 엑스 투 엑스 원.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삼 피 엑스 원. 자, 이렇게 쭉 가서 어디까지? 구 피 엑스가 일. 자, 요까지. 자, 싹 다 더한 게 얼마가 돼야 돼? 확률이니까 일이 돼야 된다. 알겠죠? 자, 그럼 피엑스는 일. 자, 요걸로 전부 다 묶어놓고 우리가 숫자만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됐어? 일부터 구까지 합 얼마가 되지? 일부터 구까지 합? 일부터 구까지 합은 자, 얼마야? 사십오가 되겠지. 그죠? 사십오. 자, 그래서 곱하기 사십오는 일이 되는 거야. 알겠죠? 음. 자, 그래서 p x는 일은 얼마? 사십오분의 일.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그러면 우리 삼에서부터 칠까지라고 했잖아. 맞죠? 삼에서부터 칠까지라고 했어. 자, 삼에서부터 칠까지면 어떻게 되겠어? 사십오분의 삼, 사십오분의 사, 사십오분의 오, 사십오분의 육, 사십오분의 칠. 자, 이걸 말하는 거야. 자, 그럼 요거 계산하니까 십, 이십오, 사십오분의 이십오. 그래서 얼마가 돼? 구분의 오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조금만 당길게요. 사백칠십삼 번. 각 면에 영, 이, 사, 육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힌 정사면체를 두 번 던질 때 바닥면에 놓인 면에 적힌 수의 평균의 평균을 확률 변수 x다 라고 하자. 자, 이때 x가 이 또는 x가 사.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자, x가 이일 때, 평균이 이일 때, 평균이 사일 때를 구하는 거야. 자, 그럼 평균이 이가 되는 거. 평균이 이가 되는 거. 첫 번째, 평균이 이가 되는 거. 어떻게 더해야 평균이 이가 될까? 영, 사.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이, 이. 또 있나? 어떻게 돼야지 평균이 이가 되지? 뭐가 있어? 순서 바꿔서 사, 영도 되잖아. 왜냐면 두 번 던진다. 순서가 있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평균이 얼마인 거? 사인 거. 자, 사인 거는 이, 육, 사, 사, 육, 이. 자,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되겠어? 전체 경우부터 우리가 먼저 구해야 되겠어. 전체 경우 사 곱하기 사. 맞죠? 네 개 중에 한 번, 네 개 중에 한 번이니까 사 곱하기 사 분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자, 그래서 얼마가 돼? 육. 십육분의 육이니까 얼마가 되죠? 팔분의 삼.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답은 오 번이에요. 자, 사백사십칠 번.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다섯 명 중에서 임의로 대표 두 명을 뽑을 때 뽑힌 남학생 수를 확률 변수. 남학생이 한 명도 안 뽑힐 수도 있고 한 명일 수도 있고 두 명이 다 뽑힐 수도 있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이거 표를 만들어야 돼, 여기서는. 자, 여덟 명 중에 두 명을 뽑는다. 대표 두 명이야. 그럼 뭐 했어? 그거지. 조합이죠, 그지? 팔, 씨, 이. 음. 그 중에 남자애가 없어. 그래서 삼 씨 영 곱하기 여자애가 두 명, 오 씨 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팔 씨 이 분의 남자애가 한 명, 삼 씨 일 곱하기 오 씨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팔 씨 이 분의 자, 두 명이면 삼 씨 이 곱하기 오 씨 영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구분한 거야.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팔 씨 이면 어떻게 되죠? 이십팔 분의 이십팔 분의 자, 얼마? 십이지.
그리고 얘는 이십팔 분의 자, 얼마 돼? 삼 곱하기 오, 십오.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됐어? 이십팔 분의 자, 얘는 삼이고, 응, 그럼 삼. 끝났죠, 그지? 자, 그래서 얘들을 더해서 확인해 봐야 돼. 더하니까 이십팔이 되네. 자, 그래서 피 원, x가 일보다 일보다 큰 거, 어디? 여기 둘이야. 자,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 이십팔 분의 팔. 얼마가 되죠? 십사 분의 어, 사로 나오면 되겠네. 칠분의 이. 답은 어, 뭐야. 이십팔 분의 십팔이지? 이십팔 분의 십팔이야. 아하, 이런. 이십팔 분의 십팔이니까 이로 나와서 어떻게 돼? 십사 분의 구. 자, 이렇게 될 수 있어. 답은 삼 번입니다. 뭐 이런 숫자를 잘못 보고 있어. 눈 뜨고 실수할 뻔했어. 그죠? 자, 그 다음 이번엔 사백칠십오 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여덟 개의 지점 A, B, C, D, E, F, H, G 음, 있는 도로망이 있다. 자, 여덟 개 지점 중에서 한 지점을 임의로 택한데, 택할 때 택한 지점에서 연결된 도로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다. 자, 그러면 각 점에 연결되는 도로 개수를 우리가 세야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지금 보면 한 군데 연결된 곳은 없죠. 그래서 표가 어떻게 완성이 되냐면 이런 거야. 두 군데 있죠. 그지? 이. 자, 그 다음에 세 군데에서 만나는 거 하나, 둘, 셋. 그지? 음, 세 군데 만나는 거. 자, 그 다음에 네 군데 만나는 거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 만나는 거 하나. 자, 그 다음에 또 있나? 음, 뭐 다섯 개 넘어가는 데 있어? 없죠. 자, 그러면 이가 되는 거. 전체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분의 얼마가 되겠어? 팔 분의 아, 도로의 개수니까 팔 분의 이 두 개가 되는 거 하나, 둘, 셋, 넷. 알겠죠? 자, 그러면 삼이 되는 거. 팔 분의 얼마가 되지? 음, 삼이 되는 거, 삼이 되는 거 하나, 사가 되고, 하나, 둘, 셋, 넷, 사가 되네. 삼이 되는 건 뭐야? 음, C 하나밖에 없는가 봐. 팔분의 일. 자, 그러면 이번엔 네 개가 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디야? 다섯 개도 있다. 오도 있어. 자, 그래서 나 네 개 되는 거. 하나, 둘, 셋. 안 되고, 하나, 둘, 안 되고, 하나, 둘, 셋, 넷. 어, 되지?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두 개가 있네. 팔분의 이. 자, 그럼 오가 되는 거는 어떻게 돼? 요거 하나 있죠. 그지? 그래서 팔분의 일. 자, 이렇게 되면 표가 완성이 된 거야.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칠보다 작다. 자, 그래서 이거 넘어가면 어떻게 돼? 이 엑스는 팔보다 작다. x는 뭐보다 작은 거야?
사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사보다 작은 거 삼, 이 요거 둘이 더하니까 얼마? 팔분의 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사백칠십육 번. 자, 불량품 네 개가 포함된 열 개의 제품 중에서 임의로 세 개의 제품을 동시에 뽑을 때 나오는 불량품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다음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일단 P X는 X. 자, 이래 놓고, 자, 확률, 확률 질량 함수라고 했지. 자, 그럼 우리 X가 들어간, 미지수가 들어간 식을 말하는 거야. 자, 일단은 열 개 중에 몇 개를 뽑아야 돼? 세 개를 뽑아야 되는 거야. 자, 그 중에 불량품의 개수란 말이야. 사 씨 엑스. 음, X. 그리고 어떻게 되겠어? 나머지 여섯 개 중에 곱하기 육 씨 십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지. 알겠어? 자, 그래놓고 뒤에다가 뭐라 적어야 돼? 이렇게 적어야 돼. X가 나올 수 있는 숫자. 숫자를 우리가 꼭 적어줘야 되는 거야. 자, 어떻게? 음. 아, 여기는 십 마이너스 x가 아니라 뭐가 돼야 되지? 삼 마이너스 x가 돼야 되지, 참. C 총 세 번이니까 세 개 중에 나오는 거니까. 자, 그래놓고 영, 일, 이, 삼까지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여기 확률 질량함수야. 확률 질량함수를 보면서 우리 어떻게 불량품이 두 개 이하로 나올 확률을 찾아야 되겠지. 두 개 이하라는 게 뭐야? 영, 일, 이. 자, 이걸 찾아야 돼. 자, 근데 이거 너무 많잖아. 어, 너무 많아. 그래서 세 개인 걸, 세 개인 걸 우린 전체에서 일에서 빼주는 거야. 자, 일 빼기 세 개인 거 뭐겠어? 십 씨 삼분의 사 씨 삼, 그 다음에 곱하기 육 씨 영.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십 씨 삼은 얼마지? 십 씨 삼. 자, 십 씨 삼은 십구, 팔. 어, 그래서 육으로 나누니까, 음, 십 하고 십구, 팔 나누기 십구, 팔 나누기 삼, 이. 자, 그래서 삼, 삼, 이, 이, 사 분의, 자, 얼마가 돼? 사 씨 삼은 그냥 사잖아. 그죠? 자, 그래서 요것도 바로 약분을 해버립니다. 자, 그러면 얼마? 삼십 분의 일에서 빼니까 이십구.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사백칠십칠 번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두 장의 카드를 동시에 뽑을 때 카드에 적힌 두 수의 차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자, 그러면 두 장을 동시에 꺼낸대. 중복되는 게 없어. 그죠? 두 장을 동시에 딱 꺼냈을 때 차. 자, 이걸 말하는 거지. 그지? 음. 그러면 일단 우리 뭐부터 해야 됐어? 차가 일인 경우가 있을 거고, 일인 경우. 자, 그 다음에 이인 경우가 있을 거야. 자, 또 얼마인 경우도 있어? 어, 삼인 경우도 있고 사인 경우도 있어. 자, 너무 많잖아. 이걸 다 구해놓고 푸는 게 아니라 우리 뭘 해야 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걸 찾자는 거야. 자, x로 묶어서 엑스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영보다 크고 x는 삼보다 작다. 자, 이렇게 되겠지. 일하고 이만 찾으면 되는 거야. 일하고 이만. 알겠죠? 자, 그럼 차이가 일이 나는 거, 일이 나는 거 어떻게 될 때지? 일이 나는 건 일, 이, 그 다음에 이, 삼, 삼, 사, 그 다음에 사, 오. 자, 요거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 이가 되는 거, 이가 되는 거는 일, 삼, 그 다음에 음, 이, 사, 그 다음 삼, 오. 자, 요렇게 있어. 자, 그래서 전체 중에서 몇 개? 일곱 개밖에 없다 이거지. 알겠죠? 전체 중에 일곱 개. 자, 전체가 몇 개 해야 되는 거야? 오 씨 이죠? 오 씨 이분의 칠. 자, 이렇게 답이 나올 거야. 그래서 얼마가 되죠? 십분의 칠. 답은 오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문제풀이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